자, 여러분, 롱비치 Airport, 캘리포니아 왔습니다. 이제 저 마이클 형이랑 이번에 그 컨텐츠 하나 하게 돼가지고 마이클 형 만나러 왔어요. 마이클 형이 픽업 온다고 했는데 2024 뉴 타코마 TRD 프로와 함께 떠나는 미서부 여행을 위해 캘리포니아까지 왔다. 마이클 형과 여행을 계획하면서부터 이미 여행은 시작됐다. 오! What's up? <laughs> 오, 뭐야? 진짜 받았네, 벌써.
오!
아, 형!
Hello. 와, 드디어 만나는구나.
와, 오랜만, 와, 오랜만.
드디어 만나는구나.
진짜 오랜만이에요, 형.
<laughs> 반갑다.
하나도 안 변했다.
<laughs> 나 영상 찍어주는 거야?
<laughs> 뭐, 바로 가면 되죠?
안녕. <laughs> 와, 나 시골쥐랑 이렇게 만나게 되다니.
아, 형 진짜 오랜만이에요.
<laughs>
<laughs> 나 여기 오려고 엄청 열심히 일하다 왔어요. 근데 빡시게 이제 일하고 왔으니까 빡시게 놀 준비는 끝났습니다.
빡시게 놀아야지.
아, 역시 캘리포니아 날씨 좋네요, 형.
캘리포니아에서는 진짜 사계절 레저를 즐길 수 있어. 그래서 너무 좋아. 여기는 세비치라고.
오, 바다다!
예. Timing was perfect.
바다다! 바다! Let's go!
예.
바다.
아,
와, 시원해. 와, 시원하다. 와, 날씨 대박. 역시. 캘리포니아 바다. Let's go. 어디를 갈 것인지, 차는 어떤 느낌일지, 어떤 준비를 할지 등 계획을 세우는 순간부터 쭉 설레임에 두근거렸다.
아, 저 많이 해요? 너가 오프로드 킹이잖아, 나한테. <laughs> 오프로드에서 한 수 배우고 싶어.
아이, <laughs> 형한테만 아니고 뭐 많은 사람들에게 막 이래. <laughs>
진짜 오프로드 많이 배워보고 싶어.
예, 아니, 예, 예.
그리고 너가 이렇게 뭐 이렇게 자연을 사랑하고 그래서 시작했던 것처럼 좀 자연, 너가 왜 오프로드를 시작했는지 overlanding을 하게 됐는지 막 그런 것도 되게 궁금하고 차차 그런 것도 좀 많이 좀 얘기 좀 해줘.
예. 응. 예.
이제 overlanding을 할 때 못 가는 곳은 없었으면 좋겠어.
예. 그쵸. 네, 야. 아니, 뭐야? 형, 뭐예요?
아침 준비, 아침.
좀 이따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 먹자마자 이제 바로 가야지.
근데, 그 트럭 하나로? 왠지 뭔가 알 것 같다. 왠지. 아, 왠지, 뭔지.
왜 내가 운전하냐? 나와봐, 나와봐.
<laughs> Let's go.
Come on, come on.
뭐야?
Come on, yeah.
아, 이럴 줄 알았지.
<laughs> Wow.
TRD 프로. 와.
What do you think?
이거 멋있네, 이거. 이거 새로 나온 타코마.
Yeah.
iForce Max네. 그거는 아니야. 어저께.
서스펜션도 다 stock, 완전히 stock으로 나온 것처럼.
이거 다 이거. 이게 빨간색 toe 있고, 타이어 엄청 커졌다. 33 RT 타이어고, 뒤에 서스가 여기에 박스 들어갔네.
그러네. 박스 들어갔고.
박스, 얘가 internal 아마 bypass shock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오프로드, 이거, 오, 여기 adjuster도 있네, 여기에.
그래.
네, 여기 light bar 있고. 이거랑 조금 비교된다, 형. 근데 얘도 예쁘네, 디자인이, 확실히. <laughs> 예쁜데 이게 좀 더,
그 봐, front facing 카메라도 있고, fog light 이쪽 앞쪽에도 달렸고.
fog light 있고, 이거 레이저 그건가 보다. Cruise control인가 보다. 형, 이걸로 오늘 전기 쓰면 되겠다.
이쪽에 USB 꼽는 것도 있고.
네, USB랑 다 있어요, 이거.
Type-C인가 보다, 그지?
네, Type-C 두 개 있고.
Wow.
다쳐라, 참깨. 오. <laughs>
네, ARB. 야, 완전.
ARB 범퍼 이거. 이거 쎄.
자.
야, 느낌 너무 좋다.
시동 걸어볼까?
어? 으르렁 하는 것도 없어.
오, 근데 이 스크린 봐요. 스크린 이게 진짜 좋아졌어.
와.
그냥 여기도 full 디지털이고, 여기가 이제 drive mode select 해가지고, 이거 하면은, 스포츠. 그다음에 그냥 normal, eco. 4기통 터보인데 하이브리드까지 해가지고 이제 출력을 더 높여주는 하이브리드죠. 막, 뭐, 물론 이제 기름도 save 하겠지만, 그냥 꼭 기름 save보다는 이제 힘 더 좋게 해주는 그런 것 같아요. 형, 솔직히 말해요. 지금 쫓겨난 거 아니야, 집에서? <laughs>
배터리.
배터리. 아, 이거 까먹네. 자동인데, 자꾸.
출발?
출발?
예. <laughs>
<laughs> 오케이. Let's go. <laughs> 오케이. 코스. 가면, 오, 바로 나온다. 오케이. 도착. 형? 여기도 뭐야?
여기 랜스버그 ghost town이라는 데인데
<laughs> 진짜 ghost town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다. <laughs>
랜스버그. Now up the street. 낯선 도시. 미국의 역사가 느껴지는 도시는 유명 관광지가 아닌 곳일수록 더욱 많이 만나게 된다.
이거 보면 완전 Wild Wild West.
Wild Wild West.
이름도 White House Saloon이야. Saloon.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거 double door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window 다 완전히 <laughs> 깜깜.
여기는 <laughs> 이런 오, 여기 막 새 집 있어.
아무것도 없어. 그쵸, 그죠.
새들이 안에. 여기는 이거 보세요. 이름이 Butt Street이야. 엉덩이 Street이야.
Butt Street merchandise.
Emergency number도 있고. 싹 다 망했네.
어, 여기 뭐?
여기 오, 귀신의 집 같아.
<laughs> Ghost town. 지대로 ghost town. 오, 슛.
나 여기 앉아봐야지.
지대로 ghost town이야, 여기.
파이프 하나에 딱 물고. <laughs>
생전 처음 봐. 미국에 30년 넘게 살면서 이런 데 처음 봤어.
그러니까 오토바이 shop인데 소스도 팔고 핫소스를 팔고. 아, 여기 좋다.
여기가 population이 99명 살았었고 2020년도까지.
아, 99명?
99명.
두 자리 숫자.
99명.
이거 얼마나 오래된 도시예요? 1895년. 100년도 더 됐네 지금.
100년 전에 너는 여기 와 있었으면은 뭐 하고 지냈을 것 같아?
저요?
음.
뭐 땅 파.
삽질?
뭐 땅 파고 <laughs> 뭐 할 게 있나?
<laughs> 나도 삽질. 삽질하고. Farming?
100년 전에는 자동차도 없었지.
그 여전히 저기 오토바이 있잖아. 저거.
아니, 근데 이건 100년 전에 세우진 않았겠죠.
그랬을까? 아, 그치.
한 50년 전 아닐까?
그치, 그치. 100년 전에 없었지, 없었지.
100년 전에 차도 없고 말 타고 다니면서 코요테 잡아먹고.
그치, 그치. 네, 여기가 그래도 또 이제 금 캐는 거에 또 되게 유명했던 데라니까.
여기가?
어, 하나라도 더 갖고 싶어가지고 싸우지 않았을까?
그쵸.
응? 너가 나한테 다 뺏어갔을 것 같아. <laughs> 다 뺏어갔을 것 같아.
어, 형, 이거다, 이거. 이거 금 그거 솎아내는 기계.
아, 어.
나는 마이클 형을 미국 공무원 형이라고 저장했다. 미국에서 공무원 하는 일이 어디 쉬운 일인가? 형은 나를 시골 의사라 부른다. 여보세요? 들려요?
여보세요?
아, 형, 들려요?
어, 들린다.
아, 형, 뭐야? 여기 엄청 좋은데요?
<laughs> 원래 내가 좋은 데밖에 안 가.
아, 그러니까, 형, 여기 저희 도시에서 빠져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런 데가 있네.
야, 진짜 아름답지. 이 미국이 원래 이런 데가 너무 많대.
예. 그러니까요. 너 지금 이런 데 다 돌아다니려면 지금 맨날 맨날 놀아야 돼요, 형. 예?
근데 저기 차는 어때?
차 진짜 좋아요, 형. 진짜 잘 나가요. 대박이야.
이 PreRunner도 너무 만족해. 너무 좋아. 야, 이 밟는 대로 올라가는데 나 예전에 그 third gen 타코마 탔었잖아.
예.
그거랑 비교 안 되게 좋아. 비교 안 되게 좋아, 진짜.
서로 다른 직업에 접점조차 없지만 우린 overlanding을 위한 오프로드를 즐긴다. 그거 하나면 베프되는데 충분하더라. 와, Ancient Tattoos. Tioga, youngest formations closest.
야, 이거 25,000년이 된 역사야, 그지?
예. 그러니까 the pinnacles were once submerged. Pre-Tahoe Ice Age, Ice Age 때 생긴.
야, 이것도 진짜 정보 너무 재밌다.
와, 여기 전체가 다 다 물이었어요.
다 물이었어, 물.
다 물이었다가 물 빠지고 이게 물 속에 있던 얘네들이.
애들이.
예. 영겁의 세월 동안 때론 역동적으로, 때론 고요하게 흐르는 시간과 부딪혀온 대자연이 남긴 흔적 위에 섰다. 형, 나 이제 나 앞에 갈게요. 아, 나 이제 밟아보려고. Let's go. 오케이. Yeah. 후후. 가자. 비정형적인 지평선. 붉은 땅 위에 저마다 제 각각의 모양을 갖춘 수백 개의 pinnacle. 눈앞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너무 경이롭다.
영선 씨 저거 좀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대박. 이 맛이지. 와, 진짜 부드럽다. 개 부드러운데? 오프로드를 달려야 만날 수 있는 그 특별함. 그리고 그 순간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대자연의 특별함. 우리가 즐기는 여행은 이런 것이다.